2021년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에 따라 유전자 검사기관 종사자의 교육 의무화가 시행되었습니다. 이에 질병관리청이 교육기관으로 지정되어 유전자 검사기관 종사자 여러분들께 교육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왜 의무교육일까요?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에서는 유전자 검사기관의 종사자는 유전자 검사 및 그 정보의 안전한 관리 등을 위하여 교육을 받아야 한다고 교육의 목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의료기관에서 질병 진단이나 치료를 위한 유전자 검사가 주로 시행되었다면 이후 비의료기관의 웰니스 분야에 대한 검사가 가능해지고 2022년부터는 소비자 대상 직접 시행 유전자 검사가 인증제가 실시되는 등 유전자 검사 환경이 많이 변화되어 왔습니다. 이제는 누구든 온라인에서 유전자 검사 광고를 쉽게 접하며 이용자의 실제 검사 후기도 다양하게 공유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전자 검사가 점점 확대되고 있는 상황에서 국민들에게 유전자 검사를 신뢰하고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종사자 여러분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질병관리청이 제공하는 유전자 검사기관 종사자 교육은 종사자분들의 유전자 검사에 대한 전문성을 향상시키고 소비자의 안전 및 권리 보호를 강화하여 질 높은 검사를 제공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그럼 질병관리청이 제공하는 유전자 검사기관 종사자 교육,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교육과정은 3시간 분량의 온라인 교육으로 제공되는데요. 유전자 검사 제도 및 국내외 유전자 검사 동향, 유전자 검사기관에서 준수해야 할 법적 사항, 그리고 실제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법적, 윤리적 이슈에 대한 내용을 세 분의 전문가분들이 강의하실 예정입니다. 질병관리청이 제공하는 유전자 검사기관 종사자 의무교육은 유전자 검사기관 의무교육 공식 사이트에서 2022년 4월 11일부터 2022년 11월 30일까지 신청과 수강이 가능한데요. 유전자 검사기관 종사자 의무교육을 수강하시려면 유전자 검사기관 의무교육 공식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회원가입 후 수강 신청을 하시면 질병관리청의 승인 후 교육을 수강하실 수 있는데요. 이때 교육을 100% 이수하신 후 만족도 조사까지 완료하셔야 수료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잠깐, 유전자 검사기관 종사자 의무교육을 수강하실 때는 수강 신청 및 수강 가능 일정과 교육 방법을 사전에 확인하고 이수 후에는 수료증 발급을 통해 수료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여 미이수로 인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소비자 대상 직접 시행 유전자 검사 역량 인증을 준비하는 기관은 인력 기준에 교육 제공 여부가 포함되기 때문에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질병관리청이 제공하는 유전자 검사기관 종사자 교육은 종사자의 구분에 따라 교육 이수 기한의 차이가 있는데요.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 최초 교육은 오직 질병관리청 교육만 인정된답니다. 다만 이수기한과 관련하여 2021년 12월 30일까지 질병관리청에 신고되어 있던 유전자 검사기관의 종사자는 모두 1년 이내에 유전자 검사 교육을 받아야 하며, 질병관리청 교육은 2022년 11월 30일까지만 신청 가능하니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안전한 유전자 검사를 위하여 질병관리청이 함께합니다.